화염은 바람을 스치고 대지를 휩쓸어 버린다.
사찰의 종소리와 함께 세상의 요괴를 물리친다.
봄의 물결은 잔잔하고 바다의 파도는
옷깃을 정리하고 공로와 명성을 숨긴
봄의 물.
이 생의 정은 가시지 않고 과거 또한 영원히 남을 것이다.
사형, 드디어 출간하셨군요. 용언니가 사형을 찾고 계세요.
사마가 우리 문파에 침공했어요. 얼른 문파 제자를 돕도록 하세요.
진시인각에 용호가 만나고 성지가 열린다.
넌 이번 피관의 실력이 많이 늘었지만 아직 그의 상대가 아니다. 여기 신부적이 있으니 가지고 가면 도움이 될 것이야.
싫어요. 나도 선산의 제자란 말이에요. 당신을 도울 거예요.
<laughs> 누가 날 좀 도와줘요. <laughs>
지원 감사합니다. 방금 운서지의 도움 요청을 받았는데 얼른 그를 도우러 갑시다.
용녀가 부주의로 복마진에 들어갔어요. 얼른 그녀를 구출해야 해요.
절 구해줘서 고마워요.
펫 시스템이 오픈되었어요. 펫을 육성하여 피해를 늘려보세요.
여봐라, 녀석들, 저놈을 베어 술안주로 만들어라.
사검선이 진마탑의 봉인을 파괴했어요. 얼른 천여왕을 막아주세요.
내가 봉인.
요괴가 담도 크군. 여기서 소란을 피우다니. 난 여기에서 오랫동안 이 모습을 유지할 수 없어. 네 몸속에 잠시 머무를 수밖에 없어. 결정적인 순간에 내가 도와줄 수 있지.
사형! 조심하세요! 저기 봐요. 앞쪽에 흰 여우가 있어요.
소엽, 혹시 제가 청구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? 그렇게 해주신다면 당신의 탈 것이 되어줄 수 있어요.
탈것 시스템이 오픈되었어요. 새로운 이미지를 잠금 해제하면 전투력도 향상된답니다.
여기 뭐야? 너무 추워요!
우리 태호님이 이곳에서 휴식.
주인님, 조심하세요. 이 얼음 호수 아래에 강력한 기운이 있어요.
누구냐? 감히 내 땅에 발을 들이다니!
녀석들! 저놈을 잡아라!
저와 나타가 이곳.
경험치 수호 오소병을 착용하면 leveling이 필수인 30%의 경험치 보너스를 획득할 수 있어요.
<laughs> 어떡해요! 요괴가 사조를 얼려버렸어요.
소엽, 감사해요. 저희 사조가 바로 앞에 계신데 한번 만나보셨으면 합니다.
내 법력은 끝도 없지 그래. 이제 겨우 몇 잔 마셨다고. <laughs>
날개 시스템이 오픈되었어요. 날개를 향상시켜 전투력 up up up!
봐봐요. 앞쪽 마당에 마인이 있는데 엄청난 요마의 기운이 풍기는 걸 봐서 이 속에 사광선이 있을지도 몰라요.
어느 놈이 감히 나의 마인을 파괴한 건가? 너희 숨통을 끊어주지.
이런, 결국 사검선을 놓치고 말았네. 여망성의 강할배가 사검선이 어디로 갔는지 알지도 몰라요.
앞쪽에
살려주세요! 사람 살려요! 할배? 그 할배는 엄청 수상한데. 그의 손녀가 바로 앞에 있어요.
바보, 먼저 나랑 놀아줘요. 이번 판은 없는 걸로 하고 나를 위해 한 가지 더 해줘야 해요. 지존보의 아내가 우부기한테 잡혔는데 구해주면 내가 당신을 그곳으로 데려갈게요.
어필로 음양을 가르고 이 사숙이 최근에 법보를 하나 얻었지.
건곤을 결정하지.
갖고 싶다고?
법보 시스템이 오픈되었어요.
술부터 갖고 와봐.
법보를 레벨업하여 경기장의 전투력 탑이 되어보세요.
이놈 대담하네. 오늘 이 도련님이 본때를 보여주지.
저기요, 잠시만요. 저한테 소엽과 인연이 있는...
수진길을 클리어하고 수진룬을 잠금해제하여 신선이 되어보세요.
게다가 하늘이 내린 인연까지 있는데. 에헤이, 소엽! 보고 가지 그래요! 가지 마요!
소문에 따르면 우부기가 또 절세미인을 뺏어왔다네요.
얼른 꺼져! 너 같은 녀석이 오신의 저택에 들어올 수 있을 것 같냐?
얼른 집사에게 알려라. 부디 천연각을 잘 돌보라고.
어디에서 굴러온 녀석이야? 감히 하인 여봐라, 저놈을 놔쫓아라.